다들 살을 빼지 못하게 하는데 살을 빼는 기분은 진짜 정말 신선했고요. 제 다이어트 방식이 통통하신 분들한테는 진짜 도움이 될 거라 확신하거든요. 입 터짐을 방지하는데 정말 좋고 다이어트 요요 안 오게 도와준, 솔직히 이건 다이어트가 아니더라도 맛있어서 진짜 먹게 되는 예요. 생각보다 빅사이즈 분들한테 다이어트는 안녕하세요 공주님들, 엘피디입니다. 언니 다이어트 도대체 어떻게 했어? 질문이 진짜 많아서 한번 정리해서 가져오려고 했었거든요. 제가 총 십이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을 했는데 그동안의 다이어트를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요요가 최대한 덜 오게 어떻게 방어했는지 저만의 꿀팁을 소개해드리려고 하고요. 아무래도 다들 다이어트를 평생 숙제로 생각하실 것 같은데 제가 N년차 다이어터고 또 다이어트를 하면서 더 살이 찐 케이스예요. 그래서 저만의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통통이 분들은 정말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빅사이즈 패션 유튜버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도 고민이 진짜 많았어요. 사실 고도비만, 초고도 비만 분들이 실제로 성공한 케이스를 보면은 결심 계기가 정말 별게 없어요. 갑자기 어느 날? <laughs> 저는 진짜 히스토리가 진짜 긴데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자면 처음에는 핏블리쌤이랑 같이 운동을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운동이 너무 재미있어졌고 습관이 자리 잡혀서 자연스럽게 건강을 생각하게 됐고 앞으로 의 일상과 제 삶에 변화를 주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이거는 너무 제 가치관에 대한 얘기고 내용이 길기 때문에 다음번에 다른 주제로 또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제가 처음에 다이어트를 시작한 건 스물여덟 살이었는데 저는 천천히 살이 찐 케이스여가지고 일 년에 일, 이 킬로그램? 그래서 다이어트의 필요성을 별로 느끼지 못했어요. 패션 유튜버를 하기 전에 이천십팔 년에 처음으로 몸무게가 앞자릿수 칠이 넘어서 칠십 킬로그램에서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고 약 팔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어요. 육십이에서 육십사 정도로 유지를 한 육 개월 반년간 하다가 요요가 와서 칠십사 킬로그램가 됐고 거기서 패션 유튜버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서 계속 다이어트를 했다가 멈췄다를 반복하다 보니까 제가 좀 탄탄했는데 그 몸이 굉장히 물렁해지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핏블리쌤을 만나서 한 달에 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하는 프로젝트를 했는데 그걸 하고 나서 또 요요가 와가지고 팔십이 킬로그램까지 증량을 했습니다. 팔십이 킬로그램에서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다시는 요요가 오지 않게끔 노력을 하려고 했어요. 지금 현재 몸무게는 육십팔에서 칠십을 왔다 갔다 하는 상태고 이게 십이 킬로그램를 감량한 숫자입니다. 이거를 빼기까지 일 년이라는 되게 긴 시간이 걸렸어요.
저는 사실 고도비만에 속하는 몸무게였기 때문에 제 다이어트 방식이 통통하신 분들한테는 진짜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하거든요. 물론 오십 킬로그램에서 사십오 킬로그램 되고 이런 다이어트도 너무 힘들지만 접근 방식이 아예 다른데 마른 분들 거를 보고 시작을 하면은 다이어트가 되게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이미 살이 많이 쪄있는 상태에서 극단적으로 굶는다던가 아니면 너무 다이어트식만 먹어서 입이 터진다던가 그래서 요요가 온다던가 그렇게 반복을 하게 되면은 몸이 쉽게 망가집니다. 그럼 뭐냐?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거든요. 내 장점이 뭔지 알아? 바로 성실한 거야. 이거 <laughs> 처음부터 욕심을 너무 부리시면 안 돼요. 근데 이게 트레이너분들도 살이 찌신 분들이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피티를 끊으면은 다이어트 하고 싶다 하면 무조건 빡세게 식단부터 좀 시키신단 말이에요. 이거는 마치 지금 곱셈 막 배우는 초등학생한테 고액 과외를 붙여서 수투를 막 가르치는 꼴이야. 저는 진짜 답답했거든요. 왜냐면 어제까지 엽떡 먹고 설빙 먹었는데 오늘 아침부터 닭가슴살을 먹으라고 하면 그게 들어가냐고. 처음에는 운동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식단은 안 하셔도 돼요. 어떤 운동도 상관없거든요. 효율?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당신은 헬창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매주 삼 일 이상 갈 수 있는 운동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너무 재밌는 운동을 찾아서 내가 저녁 약속이 있어서 운동을 빠지면 죄책감이 들고 내일은 무조건 가야지 라고 생각하게 되는 운동을 하시면 좋아요. 저한테는 그게 크로스핏이었거든요. 운동에 좀 익숙해지셔서 운동을 안 가면 불안하고 너무 재밌어서 좀 내일이 기다려지는 그런 상태가 와요, 여러분. <laughs> 오게 되면은 식단을 그때부터 하시면 좋아요. 근데 처음부터 식단도 너무 빡세게 들어가지 말고 단계별로 아침, 점심을 맛있게 먹었으면은 저녁은 다이어트식으로 먹던지 아니면 좀 그런 다이어트에 도움될 만한 대체식으로 먹던지 이런 식으로 식단을 천천히 관리해 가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는 식단이 팔십이라는데 운동만 해서 되냐? 아니죠. 건강한 돼지가 되죠. 그동안에 저의 식단을 좀 공개를 해볼까 합니다. 빡세게 감량이 필요할 때, 그리고 좀 식단이 힘들지 않을 때는 삼시세끼 모두 다이어트식 냉동식품을 챙겨 먹었어요. 닭가슴살, 고구마 이런 생식이 아니라 다이어트용으로 나온 시중의 제품들 있죠. 이 뒤에도 있는데 이렇게 제가 넣어놨습니다. 왜 이런 거 먹냐 하시면은 통통이 분들은 <laughs> 안 그래도 다이어트를 하기 싫어요. 그리고 배달 음식이 너무 길들여져 있어. 그래서 음식을 되게 편하고 간편하게 먹었는데 건강해진다고 이것저것 요리해서 먹고 챙겨 먹어야 되고 막 너무 귀찮은 거야. 그럼 포기하고 싶어지거든요. 그리고 너무 크리티컬하게 맛이 없다 이러면은 그것도 진짜 오래 못 버텨요. 요즘에 다이어트 떡볶이, 다이어트 피자, 다이어트 만두 맛있는 거 다 나왔어. 냉동만 너무 먹어가지고 신선한 게 너무 먹고 싶다 하시면은 샐러드를 정기 배송시켜서 저는 먹었고, 아니면 서브웨이를 대체를 했어요. 주말이 되면 입이 엄청 터지잖아요. 전 주말이 진짜 힘들었어. 남들 인스타에 막 카페, 맛집 이런 거 올리면은 그냥 미칠 것 같을 때는 그냥 먹었거든요. 뭘 먹었냐? 다섯 가지. 양꼬치, 조개찜 아니면 조개구이, 회, 샤브샤브, 소고기. 딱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만 먹었어요. 이거 먹으면은 살이 안 쪄요. 아니, 아니, 찌지. <laughs> 당연히 찌는데 평소에 먹는 피자, 족발, 엽떡 이런 것보다는 안 쪄요. 몸에도 건강하고 어느 정도 입 터짐도 방지가 되면서 나의 보상 심리들까지 만족시킬 수 있어요. 대신 한 가지는 무조건 지키셔야 됩니다. 양꼬치 먹을 때 꿔바로우 금지, 조개찜, 조개구이, 회 먹을 때 술 금지, 샤브샤브 먹을 때 칼국수 금지, 마지막으로 소고기 먹을 때 무한리필 금지. 탄수화물, 양념 조심하고 폭식하지 않기. 이것만 지키면 됩니다. 근데 문제가 있잖아요. 사실 이런 밥 종류만 먹어서 살이 찌게 된 게 아니거든요. 저는 디저트가 진짜 저의 최대 적이었어요. 요만한데 칼로리는 이만해. 액상과당 이런 설탕류가 진짜 다이어트의 대표적이거든요. 이걸 어떻게 바꿨냐면은 디저트는 전부 제로로 대체를 했어요. 단 거 너무 땡길 때 다이어트 젤리. 간식도 싹 치우고 다 다이어트 간식으로 바꿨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미쳐버릴 것 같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 마이너스 쉐이크를 먹었어요. 요거. 제가 옛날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제품이잖아요. 뭐 이번 감량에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됐고 숨은 일 등 공신이라고 소개를 했고 제 최애 아이템 이거든요. 그때 감량할 때는 요거 먹었어요. 마이너스 쉐이크 병아리콩. 근데 이거 끝날 때쯤에 초코맛이 새로 나와가지고 초코맛을 먹어봤는데 이게 진짜 미쳤어요, 맛이. 제가 웬만하면 이런 말을 잘 안 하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서 이게 약간 거의 밀크 초코 쉐이크? 그런 맛이거든요. 근데 집에 다이어트 할 때 놔뒀는데 제 친구가 다이어트도 안 하면서 이걸 다 먹은 거예요, 초코맛만. 그래서 진짜 싸운 적도 있어요. 왜 초코맛만 먹냐고. <laughs> 너무 맛있대. 이게 간식 끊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이렇게 찬물에 타서 먹으면 되거든요. 전 진한 맛이 좋으니까 흔들흔들. 음. 음. 이걸 먹으면 아이스크림이랑 빙수 생각이 안 나요. 제가 허쉬 아이스크림을 진짜 좋아하는데 그거를 대체할 수 있을 만큼 맛있는데 걔는 칼로리가 정말 높잖아요. 얘는 보시면은 이백이십일 칼로리.
근데 한 끼 대체도 되는 그런 아이예요. 이거를 먹고 진짜 도움이 많이 돼가지고 주변 사람들한테 선물을 많이 해줬어요. 다들 너무 맛있다고 자기 돈으로 살 정도고 이제 <laughs> 부담되니까 혹시 공구 안 하냐고 문의가 많이 오기도 했고, 저도 자꾸 사 먹으니까 관계자님한테 이거 공구 해주시면 안 되냐고 엄청 물어보고 쪼르고 있거든요. 진심으로 너무너무 좋아하는 쉐이크예요. 솔직히 이건 다이어트가 아니더라도 맛있어서 진짜 먹게 되는 쉐이크예요. 그리고 이게 단백질 함량이 되게 높아서 운동하고 근손실 걱정될 때 먹어주시면 좋거든요. 단백질 함량이 이십 그램 정도. 이게 닭가슴살 한 팩에 들어있는 단백질 함량인데 사실 닭가슴살 네 개 먹으라고 하면 물려서 못 먹잖아요. 근데 이거 네 개는 진짜 눈 감고도 순삭할 수 있어. 거의 빠삐꼬 녹여 먹는 맛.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끼니를 거르고 크로스핏을 바로 갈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챙겨 먹고 가면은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 입 터짐을 방지하는데 정말 좋고 다이어트 요요 안 오게 도와준 제품. 저의 최애템 한 가지를 꼽으라면은 이 친구를 소개해드리고 싶고요. 정말 맛도 미쳤지만 다이어트에 도움도 많이 돼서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쉐이크라고 합니다. 마저 먹을게요. 음. 허쉬 아이스크림에 빠삐꼬 섞은 맛. 몇 년 동안 요요를 반복하면서 찌고 빠지고 <laughs> 찌고 빠지고 이후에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생각하면서 같은 패턴을 반복했거든요. 제가 느낀 거는 딱 하나예요. 다이어트는 평생 해야 된다. 이게 단기간에 해치우고 끝나는 숙제는 진짜 절대 아니거든요. 누구는 지읍으로 뺐대, 누구는 주사로, 누구는 한약 먹었다던데? 그게 그렇게 쉬웠으면 이미 전 세계에 유명했을 거고 실패 없이 다이어트를 해주게 하는 그 방법만 선택을 했을 거예요. 근데 실상은 그렇지 않잖아요. 돈 들이면 빠지는 속도나 효율을 도와줄 수 있지만 관리가 지속적으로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다이어트는 결국 내가 오래 꾸준히 해야 되는 거다. 내가 하면서 아, 부스팅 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해서 나의 행동에 남의 효율을 얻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작은 것부터 천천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조급해하지 마시고 운동부터 꼭 시작을 해보세요. 같은 얘기로 일맥상통하는 건데 요요가 오더라도 포기하지 않는 것도 결국 같은 맥락이에요. 긍정적으로 보면은 오늘 내 다이어트가 실패했고 내가 입 터지고 폭식했다고 해서 그냥 놔버리는 게 아닌 거지. 어차피 오늘 조금, 내일 조금, 모레 조금 해서 전체적으로 내 인생에서 채워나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몇 킬로 좀 더 쪘다고 아니면 내가 요즘 계속 폭식을 달렸다고 포기하지 말라는 이야기거든요. 왜 저 사람은 날씬할까? 왜 내 친구는 살이 안 찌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체질상 타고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모두 현실에서 조금은 덜 먹고 조금은 더 운동하고 계속 계속 관리하면서 유지를 하기에 그런 몸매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몸무게 일희일비하지 않고 매일 운동을 하면서 꾸준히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 내가 혹시 폭식하고 운동을 가지 않는 등 좀 행복하게 안일해졌더라도 며칠 혹은 몇 주 이내에 다시 정상 사이클로 되돌리는 것. 저는 이게 다이어트의 진정한 의미라고 생각을 해요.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느끼시겠지만 생각보다 빅사이즈 분들한테 다이어트는 미용, 몸매, 매력 등의 의미로 다가가는 경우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다 네 건강을 위해서 걱정돼서 그러는 거야 라고 말은 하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전부 다 미용 때문인 경우가 많고, 보기 싫으니까 살을 빼! 라고 타박하는 소리를 듣다 보니까 다이어트 자체가 더 무섭고 기피하고 싶고 다가가기 어려운 대상이 되지 않았을까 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걱정이 된다면 냉동식품들로 냉장고를 채워주던지 헬스라도 하루 끊어주고 그런 얘기를 하세요. 저는 예전에도 그랬지만 지금은 더더욱 다이어트를 할 때 그런 것들에 신경 쓰지 않아요. 오로지 건강 그리고 나를 위해서 다이어트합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운동을 했을 때 막 이렇게 우락부락 몸이 커질 수도 있는 크로스핏을 선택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오늘 제 다이어트 스토리 좀 장렬하게 풀어봤어요. 정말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왜 빅사이즈 패션 유튜버인 제가 나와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는지 조금이나마 해소가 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요요와 입 터짐을 막기 위해서 오늘도 구독자 이벤트 그리고 할인 이벤트까지 준비했으니까 꼭 더보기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해이해졌던 분들은 다시 마음을 다잡고 천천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패 곱하기 실패 곱하기 실패 곱하기 성공은 성공이니까요. 다들 건강하게 행복하게 자신을 사랑하면서 다이어트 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만나요.